1번 문제에서는 px를 a라고 놓고 qx를 b라고 놓고 문제를 풀어볼게요. 그러면 a 더하기 b는 6이 되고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이 곱셈공식의 변형식에서 a 더하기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의 a 더하기 b가 되고 a 더하기 b 대신에 6을 집어넣어주면 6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ab 곱하기 6이 되죠. 그래서 얘가 18x 4제곱 마이너스 72x 세제곱 더하기 72x제곱 더하기 54하고 같기 때문에 양변에 똑같이 18로 나눠주게 되면 6의 세제곱은 6 곱하기 6 곱하기 6이니까 6, 3, 18로 나눠주게 되면 12가 남고 마찬가지로 18로 나눠주게 되면 a 곱하기 b만 남죠. 18로 나눠주면 x4제곱 마이너스 72는 18 곱하기 4이기 때문에 4x 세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4x제곱 54는 18 곱하기 3이니까 3이 되죠. 12를 이항시켜 놓고 마이너스 a로 양변을 곱해주게 되면 a 곱하기 b는 마이너스 x 4제곱 플러스 4x 세제곱 마이너스 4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12가 돼서 마이너스 9인데 양변 마이너스 x1로 곱해줬기 때문에 플러스 9가 되죠. 그래서 주어진 다항식을 앞에 식은 마이너스 x제곱으로 묶어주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가 되고 뒤에 있는 식은 3의 제곱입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x 가로치고 x 마이너스 2 전체의 제곱과 같고 마이너스 3의 제곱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입니다. 따라서 한 번은 x제곱 마이너스 2x와 9를 한 번은 더해주고 x제곱 마이너스 한 번은 빼주게 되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9가 되겠죠. 여기서 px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앞에 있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9는 fx가 되고 뒤에 있는 다항식은 gx1, gx가 되는데 gx가 되는데 fx 아니죠. 이게 px가 되고 이게 qx가 되는데 p1의 값하고 q2의 값의 합이라고 했기 때문에 x에 2를 집어넣어주면 1 마이너스 2 더하기 9에 곱하기 얘도 마찬가지로 정리해주면 4 마이너스 4 플러스 4 플러스 9가 되죠. 그래서 px하고 qx를 더해주게 되면 플러스 5와 2를 갖다가 9에서 2를 빼주면 8과 플러스 9를 더해줘서 17이 되겠죠. 여기서 9가 아니라 3이죠. 여기도 똑같이 3의 제곱이니까 3, a제곱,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b제곱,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이기 때문에 플러스 3이 되어서 플러스 3, 플러스 3을 더해주게 되면 얘는 3, 4에서 2를 빼주면 2와 그리고 얘도 3을 더해주게 되면 정답은 5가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5고요. 이번 문제에서는 899를 x로 치환을 할게요. 899를 x로 치환해 주게 되면 분모는 x 곱하기 x 마이너스 1 더하기 1이 되고 분자는 x 세제곱 더하기 1의 세제곱이 되죠. 그래서 x 세제곱 더하기 1의 세제곱은 x 더하기 1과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1로 인수분해가 되고 분모를 전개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되어서 그래서 분모 분자 똑같은 거 약분을 해주게 되면 x 더하기 1만 남아서 주어진 식의 값은 x 대신에 899를 다시 불러와주면 900이 됩니다. 900을 소인수분해 해주면 3의 제곱 곱하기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이 되고 약수의 개수를 계산해 줄 때는 지수에 2를 더해서 곱해주면 되니까 따라서 지수 2 더하기 1과 지수 2 더하기 1과 지수 2 더하기 1의 곱인 3의 세제곱, 즉 27이 정답이 됩니다.
27이 정답이 돼. 3번 문제에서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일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에 마이너스 2ab, bc, ca가 되고, 여기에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ab 더하기 bc 더하기 ca가 됩니다. 그리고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 더하기 c세제곱 또한 a 더하기 b 더하기 c 곱하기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더하기 3abc가 되는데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 되기 때문에 3abc와 같습니다. 그리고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 더하기 c분의 1은 분모를 통분해서 abc로 바꿔주게 되면 첫 번째 식에는 bc, bc를 곱해줘서 bc, 두 번째 항에는 ac, ac를 곱해서 ac, 세 번째 항에는 ab, ab를 곱해서 ab가 되죠. 따라서 주어진 식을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a세제곱 더하기 b세제곱 더하기 c세제곱 3abc분의 그리고 위에 분자는 마이너스 2에 ab 더하기 bc 더하기 ca가 되고, 그리고 뒤에 있는 식 3분의 2에 a분의 1, b분의 1, c분의 1은 abc분의 ab, bc, ca가 되어서 앞에 있는 항하고 뒤에 있는 항의 분모 분자가 똑같고 부호만 반대이기 때문에 0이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0이죠. 4번 문제에서는 꼭지점에 각각 그 6개의 자연수 A, B, C, D, E, F를 각각 적어준 다음에 면 A, B, C의 각 꼭지점에 적힌 수의 곱을 갖다 각 면에 적기 때문에 면 ABC는 A 곱하기 B 곱하기 C가 되고요. A, B, C가 되고 거기에 ACD 면에는 ACD, 그 다음에 AED 면에는 AED, 그리고 ABE 면에는 ABE의 곱이 적혀질 거고요. 아래쪽에 있는 BCF의 면에는 BCF, 마찬가지로 FCD, 그리고 FDE, 그리고 F, E, D, B, E가 각각 적혀지게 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4개의 항을 A로 묶어주게 되면 BC 더하기 CD 더하기 ED 더하기 BE가 되고, 마찬가지 뒤쪽에 4개의 항도 모두 F로 묶어주게 되면 BC 더하기 CD 더하기 ED 더하기 BE가 됩니다. 여기에서 얘가 공통 인수기 때문에 묶어주게 되면 A 더하기 F에 그리고 BC 더하기 CD 더하기 ED 더하기 BE가 되는데, 앞에 두 개의 항을 C로 묶어주고 뒤에 있는 두 개의 항도 E로 묶어주게 되면 또 마찬가지로 공통인수 B 더하기 D가 나오게 돼서 얘는 D죠. B 더하기 D가 공통인수로 나오게 돼서 A 더하기 F 곱하기 B 더하기 D로 묶었을 때 남는 게 C 더하기 E가 됩니다. 여기에서 각 면에 적힌 수의 합이 1001이라고 했으니까 이거의 곱은 합을 다 적어준 거기 때문에 1002라고 같아야 되는데, 이 1001이라는 수를 소인수분해하기 위해서 1001에 1은 10의 세제곱 더하기 1의 세제곱이죠. 따라서 10 더하기 1과 10의 제곱 마이너스 10 더하기 1로 바꿔서 전개를 해주게 되면 11 곱하기 100에서 10을 빼주면 9, 90에서 1 더해주니까 91이 되죠. 그래서 91은 7로 나눠주게 되면 7, 1은 7, 7, 3에 21 이렇게 나옵니다. 따라서 세수의 곱인 7과 11과 13의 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고, 마찬가지로 이 밑에 있는 1002를 7과 11과 13의 곱이기 때문에 A 더하기 F를 7이라고 놓으면 B 더하기 D는 11, C 더하기 E는 13이 되겠죠. 여기에서 구하라는 답이 A 더하기 F와 A 더하기 F는 7, 그 다음에 B 더하기 D는 11, 그리고 C 더하기 E는 13이기 때문에 7과 11과 13을 다 더해준 31이 정답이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31이 되죠. 자, 5번 문제에서는 Z를 A 플러스 BI로 놓게 되면 기역에서는 Z제곱의 켤레복소수, Z제곱의 켤레복소수는 Z를 제곱해주게 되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2ab i가 되고, 얘를 갖다가 전체를 켤레복소수 해주게 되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그대로 허수부 2ab의 부호를 반대로 적어주면 되죠. 그리고 z 켤레복소수의 제곱은 a 마이너스 bi의 제곱이기 때문에 전개해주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i제곱 해주면 마이너스 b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2ab i이기 때문에 앞에 전항과 앞에 좌측 항과 우측 항의 계산 결과는 똑같습니다. 기역은 참이 되고, 니은으로 가보면 니은은 z제곱이 음수이다. z제곱이 0보다 작을 때는 z가 순허수일 때 순허수를 제곱해주면 0보다 작게 되죠. Z가 순허수이기 때문에 따라서 z를 a 플러스 bi의 bi라고 해놓고 b가 0이 아니기 때문에 z에 i를 곱해준 i 곱하기 z는 bi 제곱이 되죠. 따라서 마이너스 b가 됩니다. 마이너스 b도 실수이기 때문에 니은도 참이 됩니다. 디귿은 z가 오메가 켤레복소수와 같다. 따라서 오메가를 a-bi라고 놓으면 z분의 1 더하기 오메가분의 1은 a 더하기 bi분의 1 더하기 a-bi분의 1이 되어서 분모 통분해주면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a-bi 더하기 a 플러스 bi가 되어서 bi가 사라지기 때문에 얘는 실수가 되죠. 그리고 오메가분의 z도 a-bi분의 a 플러스 bi로 바꿔서 분모를 실수화 시켜주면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그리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2abi가 되어서 얘는 항상 실수가 되진 않죠. 따라서 디귿은 거짓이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이 됩니다. 6번과 7번 문제에서는 지난 시간에 복소수의 연산 부분이 계산 실수들이 엄청 많아서 한번 계산 문제들을 다시 한번 출제를 했는데요. 여기 베타분의 알파 제곱과 알파분의 베타 제곱을 통분해서 적어주게 되면 알파 베타분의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이 되고, 분자를 곱셈공식 변형으로 식을 변형해주면 알파 더하기 베타의 세제곱 마이너스 3 알파 베타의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죠. 따라서 알파 더하기 베타를 계산해주면 2 플러스 4i 더하기 2 마이너스 4i가 되어서 4가 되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2 플러스 4i와 2 마이너스 4i 이렇게 켤레복소수끼리의 곱은 앞에 거 제곱 더하기 뒤에 거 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20. 이 식의 값들을 주어진 식에 대입을 해주면 베타분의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분의 베타 제곱은 알파 곱하기 베타 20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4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알파 곱하기 베타 20 마이너스 곱하기 4가 되죠. 분모 분자를 똑같이 4로 약분해 주게 되면 얘는 제곱으로 바뀌고 4로 약분해 주고 4로 약분해 주면 5분의 4의 제곱 16 마이너스 60이 되어서 정답은 5분의 마이너스 44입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5분의 44가 정답이 되고요. 7번 문제도 지난 시간에 나왔던 문제들의 다시 한번 복습인데, 7 곱하기 Z와 Z 켤레복소수에서 Z 켤레복소수는 이 주어진 식의 분모 분자의 복소수들의 모두 켤레복소수로 바꿔주면 되고요. 알파 더 켤레복소수 더하기 1분의 알파 켤레복소수 빼기 1이 되고, 그러면 7 Z 곱하기 Z 켤레복소수는 7 곱하기 알파 더하기 1분의 알파 마이너스 1 곱하기 알파 켤레복소수 더하기 1분의 알파 켤레복소수 마이너스 1이 되고, 7 곱하기 분모끼리 곱해서 알파 알파 켤레복소수 더하기 알파 알파 켤레복소수 더하기 1분의 알파 알파 켤레복소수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알파 켤레복소수 더하기 1이 되죠. 여기에서 알파와 알파 켤레복소수를 더해주게 되면 실수의 합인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이 되어서 1이 되고, 알파와 알파 켤레복소수를 곱해주게 되면 분모는 곱해서 4, 분자는 켤레복소수의 곱이기 때문에 1의 제곱 더하기 5의 제곱해서 2분의 3이 되죠. 이 값을 주어진 식에 대입을 해주게 되면 7 곱하기 2분의 3 더하기 1 더하기 1분의 2분의 3 마이너스 1 더하기 1이 되어서 분모 분자 똑같이 2 곱하고 2 곱하고 2 곱하고 2를 곱해서 계산을 해주게 되면 7분의 3이 되어서 정답은 3이 됩니다. 8번 문제에서는 4제곱이 실수가 된다 했을 때 a-3i의 제곱을 계산을 해서 다시 한번 제곱을 해준 것이 얘가 실수가 된다는 얘기고, 제곱해준 얘가 제곱이라고 했을 때, z라고 했을 때 z제곱이 실수일 때는 z가 실수이거나 실수는 제곱해주면 다시 실수죠. 또는 z가 순허수일 때 순허수는 제곱해주면 0보다 작게 되는 실수가 되죠. 그래서 z가 실수이거나 z가 순허수일 때 z제곱이 실수가 되기 때문에 z a-3i의 제곱이 제곱을 해주게 되면 a제곱 빼기 플러스 3 9i제곱이니까 마이너스 9 둘이 곱해서 2배 해주면 마이너스 6ai가 되고, 첫 번째 a제곱 마이너스 9가 0이 되면 z는 실수가 0이 되고, 그 다음에 a가 0이 아니면 이때는 z가 순허수가 되기 때문에 a는 플러스 마이너스 3일 때 z가 순허수고 z를 제곱해 준 것은 다시 실수가 되죠. 두 번째는 a 마이너스 6a가 허수부가 0일 때, 즉 a가 0이 되면 z는 실수가 되고 실수를 제곱해주면 다시 실수가 되겠죠. 따라서 첫 번째 거하고 두 번째 거에서 구해준 a 값의 합은 a는 마이너스 3 또는 3 또는 0이 되기 때문에 주어진 모든 a 값들의 합은 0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0입니다. 이상 응용반의 1번부터 8번까지 풀이를 전부 다 해줬는데요. 동영상을 틀렸던 문제들을 갖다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듣고 처음부터 다시 푼다는 기분으로 오답노트에 다시 풀어서 정리해서 제출 부탁드릴게요.